아, 정지된 걸 풀어야 되는데 아예 정지시켜버렸네. 자, 거기 179페이지 1번 개념 꼭꼭. 자, 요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시오 했지, 그치? 자, f'(x를 구합니다. <clears throat> 는 0 해. 해서 근을 구할 수 있으면 근을 구해. 자, 요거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이니까 x가 1 또는 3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죠. 그럼 그래프는 여기 최고차 계수 한번 봐. 양이지, 그치? 그럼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 물결로 이렇게. 해서 여기 x는 1, x는 3 이라 하시면 됩니다. 필요하다면 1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원래 함수에 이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해주면 됩니다. 증감표 그리지 않습니다. 알겠죠? 문제 풀다가 안 그립니다. 오케이? 서술형만 그리는 거야. 작성하는 거, 작성하랄 때만 그것도. 2번 봐봐. 자, fx가 <clears throat> 자, 그래프를 그리래. 4차 함수 f'x 4x의 세제곱 4x죠. 자, 이것도 는 0 해. 근의 형태를 찾아. 자, 요거 4x로 묶이면 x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요 x가 0 또는 1 또는 마이너스 1 서로 다른 세 실근이지, 그치? 그러면 그래프는 최고차 계수가 양이면은 이런 모양이야. 약간 W 모양. 해서 차례로 여기가 x가 마이너스 1, 여기 x가 0, 여기 x가 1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프 개형은 필요하다면 이런 함수값들은 원래 함수에 들어가서 구하는 거야. 극소, 극대, 극소야. 오케이. 쉽죠? 자, 3번 봐봐. 도함수 그래프가 있어. 아, 이렇게구나. 자, 여기 y는 f'(x래. <clears throat> 자, 다음 중 옳은 걸 고르래, 그치? 자, fx는 구간 마이너스 3부터 1까지 해서 증가한다. 말도 안 되지. 마이너스 1, 3부터 1까지 해서는 f'(x가 음이잖아. 그럼 감소하고 있는 거야. 뭔지 모르지만. 그쵸? 땡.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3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자, 여기는 증가하다가 여기가 플러스였다가 f'(x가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뀌지, 그치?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감소야, 그치? 극대를 갖지, fx는. 알겠죠? 이렇게 되는 거고, 극대 맞고 지금. 그 다음에 1에서는 극소값 갖는다. 맞지, 그치? 여기는 감소하다가 증가하죠, 그쵸? fx가. 그러니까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면 극소를 갖죠, 그쵸? x는 1에서. 그래서 맞다, 그 말입니다. 넘어가 보세요. 그래프 개형 그려라. 똑같아.
6-2번이나 보자. 6-2번. 자, 지금 fx 그래프야, 이건. fx 그래프가 이렇게 있대. 잠깐만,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래. 자, fx 식이 지금 x세제곱 플러스 a x제곱 bx 플러스 c. 자, 이렇게 있죠, 지금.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런 것도 있네. 거기 조건에 알파 0 베타, 이건 당연하지. 뭐 여기 요건 음수고 요건 양수죠, 그쵸? 그 다음에 f prime 알파랑 f prime 베타 값이 다 0이다. 그러니까 여기 접선의 기울기가 다 0이다 그 말이야 지금. 그런 말이고, 지금 또 이것도 중요한가 봐. 절대값 알파가 절대값 베타보다 작다라고 나왔지, 그치? 절대값 베타가 더 크대 지금. 자, 어찌됐든 여기서 A, B, C의 부호를 판단해라 그 말이야 지금 이게. 일단 C는 부호가 나온다. C 부호는 뭘까요?
양수.
양수? 왜?
X 0.
이게 y절편이야. Y절편 이거 x에 0 들어간 y절편. Y절편 양수죠, 그쵸? 자, C는 양수다 이렇게 알 수 있지, 그치? 그 다음에 또 이런 알파 베타가 뭐야? 극대나 극소를 갖는 x값들이잖아, 그치? 즉 f'x를 구하면 어떻게 돼요?
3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이거지, 그치? 이거는 0 했을 때 두 근이 알파랑 베타다 그 말이야 지금 이게. 이거 만족한 두 근이 알파 베타야 지금 이게. 근데 두 근의 합이 지금 양수일까 음수일까? 지금 아까 베타의 절대값이 더 크다고 했지, 그치? 베타 값이 지금 양수인데 얘가 크기가 더 커요 지금. 그러니까 합이 양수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요것이 근데 뭐야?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3분의 2a지, 그치? 요게 양수니까는 a는 음수지 그러면. 그쵸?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부호가 다르니까 알파랑 베타랑, 그치? 곱이 음수겠지, 그치? 그러니까 두 근의 곱 알파 베타가 3분의 b죠 지금. 3분의 b. 요게 음수다. 그러니까 b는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음수 음수 양수네. 그래서 뭐 거기서 구할 수 있겠죠? AB 곱한 것은 양수고, 그 다음에 BC 얘랑 얘랑 곱한 것은 음수고, 맞네. AC 얘랑 얘랑 곱한 거 음수고, 틀렸네. 니 기역 니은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넘어가 보자. 예제 7번에 1번만 구해볼까?
자, fx가 x 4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이래. 똑같아. f'x를 구해. 4x 세제곱 마이너스 12x 제곱이지, 그치? 는 0 해. 그럼 요건 4x 제곱 묶여가지고 x 마이너스 3인가? 맞죠, 그쵸? 즉 x가 0이 중근이고 여기 제곱 있는 게 중근이야. 그 다음에 3이다 그 말이지, 그치? 한 실근과 중근 같지, 그치? 근데 요 실근 가진 쪽에서는 꺾여, 이렇게. 중근 가진 쪽에서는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고 지금 안 꺾이고 얘는. 그러니까 여기서 극대나 극소를 갖지 않아. 근데 여기 최고차가 양이지 지금 이게. 그러니까 0이 작잖아 지금 3이 크고. 그러니까 그래프가 0에서는 이렇게 되고 3에서는 이렇게 꺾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의 그래프야. 실근 가진 쪽에서 꺾입니다. 알겠죠? 그냥 하나의 실근 가진 쪽에서 꺾이고 이렇게 극대나 극소 갖고 지금 그 다음 중근 가진 쪽에서는 안 꺾여요. 왜냐면 중근을 이렇게 접한다는 말이니까 그 축에 부호가 안 바뀌지 그러니까. 알겠습니까? 해가지고 이런 그래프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필요하다면 이것도 원래 함수 들어가서 여기 0,0이고 뭐 3 들어가서 함수 갖고 하면 되고 이런 거야. 그러면 점 찍고 이렇게 그리면 좀 더 정확하겠지. <clears throat> 자, 7-2번 이거 문제로 나오는 문제 이제. 자, 4차 함수가 있는데 자, 이 4차 함수가 극대값을 갖지 않도록 하는 양수 a의 최소값을 구해라 라고 했죠. 그러니까 극대값이 얻고 싶대. 4차 함수 그래프 형태는 최고차가 여기 양이잖아. 그럼 약간 이렇게 되거나 뭐 이렇게 되거나 뭐 스무스하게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되거나 이거밖에 없어 지금. 그러니까 극대값이 있는 게 얘밖에 없지, 그치? 이렇게 되고 싶지가 않다 그 말이야 지금 이게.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뭐였어 아까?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세 실근 가질 때였지. f'x는 0 했을 때 그것이 아니고 싶다 그 말이야 지금 이게. 뭔지 알겠니? 자, 즉 일단 미분해봐 f'x. 4x 세제곱 12x 제곱 4ax 이렇게 되는가? 자, 는 0 했을 때 일단 뭘로 묶입니까 지금 얘가?
4x
4x로 묶이지, 그치? 4x로 묶여가지고 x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a인가? 그쵸? 그러니까 요게 지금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요쪽 근이 이제 x는 0이 일단 근이잖아 지금. 이쪽 근이 실근 중근 같거나 그러니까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되면 안 되잖아 지금 이게. 그러니까 중근 같거나 또는 허근 가지면 되지, 그치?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판별식 D가 뭐다 그 말이야?
0보다 2요.
0보다 이하다 하면 되겠지. 근데 약간 조심해야 될 게, 그러면 돼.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 중근을 뭘 갖든 0을 갖든 아니면 다른 걸 갖든 삼중근 되거나 아니면 뭐 한 실근과 중근 가지니까 극대값은 없지, 그치? 그쵸? 서로 다른 세 실근만 아니면 되니까. 그쵸? 그러니까 여기가 판별식 D 9-4a가 0보다 이하다 이렇게 하면 된다 그 말이지. 그래서 양수 a의 최소값? 그쵸? 4분의 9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4차 함수든 3차 함수든 약간 그래프 개형을 좀 생각할 수 있으면 많지 않아. 3차 함수 그래프 몇 가지야 형태가? 최고차 양이라고 생각했을 때. 세 가지. 세 가지. 그치? 이렇게 물결로 이렇게 되거나 3차 함수가 대다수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약간 스무스하게 올라가거나 이 셋 중 하나야. 근데 얘랑 얘는 극대값이 있어? 없지, 그치? 극값이 아예 없지, 얘는. 얘는 극값이 극대 극소가 둘 다 있지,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뭘로? 그 f'x는 0 했을 때 그 근의 형태로 찾는 겁니다. 그 2차 방정식의 근의 형태. 4차 함수도 그래프가 4가지 중 하나야. 그것도 4차 미분하면 3차. 그 f'x는 0, 3차 방정식의 근의 형태. 서로 다른 세 실근 가진 거, 한 실근과 중근, 그다음 한 실근과 두 허근, 삼중근. 이런 거에 따라서 그래프가 그 네 가지 중 한 가지가 그려지는 건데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는 극대값, 극소값, 극소값 이렇게 있는 거죠. W 형태. 맞죠? 그래서 그게 되기 위한 조건, 그게 되지 않기 위한 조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문제들입니다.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얘들아. 여기까지 하고 숙제. 일단 67페이지 쭉 다 하시고 이렇게 잠깐만 맞냐 이렇게? 맞나?
7장.
73페이지까지 맞아. 3장. 3장? 콜? 그거 정도 하고, 왜냐면 오늘 배운 거 좀 연습은 해야 되니까. 근데 요것도 하고 또 밥은 잠깐 저거 좀 꺼줄래? 내가 할게, 내가. 오차.